2025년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5대 가수 인기 정상을 누가 차지할까? 5위 태연. 소녀시대 리더 태연은 맑고 청아한 목소리로 가요계를 사로잡았다. 2024년 앨범 2X는 음원 차트를 장악했으며 유튜브 뮤직비디오 조회수는 2억 5천만을 돌파했다. 킹초이스 2024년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순위에서 10위 안에 들었고 18동 29세 연령층에서 높은 지지율을 기록했다. 4위 임영웅. 임영웅은 미스터 트로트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2024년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음원 차트를 석권했으며 갤럽 코리아 조사에서 40세 이상 연령층 지지율 36.3%를 기록했다. 따뜻한 음색과 친근한 이미지로 사랑받으며 광고 수익도 폭발적이다. 3위 강다니엘. 강다니엘은 솔로 데뷔 앨범 Color on Me로 정상을 찍었다. 2024년 유튜브 검색량 남자 가수 5위, X 플랫폼 팔로워 400만 명을 돌파했다. 폭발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패션 감각으로 팬덤을 사로잡았으며 아디다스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이다. 2위 아이유. 국민 여동생 아이유는 The Winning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었다. 2024년 갤럽 코리아 30세 이하 지지율 2위, 유튜브 BBI BBI 조회수 2억 6천만을 기록했다. 전 연령대를 아우르는 매력과 음악적 혁신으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낸다. 1위 RM. 최고의 왕자 BTS 리더 RM은 2024년 솔로 앨범 물결 S로 빌디고로 빌보드 기록을 세웠다. 갤럽 코리아 30세 이하 지지율 30% 이상, X 플랫폼 팔로워 2천만 명을 돌파했다.